안녕하세요. 금일 투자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하단에 저희 투자 넘버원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내가 체크 못하는 빠른 코인 정보 무료로 공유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시바이누의 최신 발전 사항인데요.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네트워크의 활성 계정은 25,000개를 넘어섰고 이는 전날 관찰된 숫자에 비해 80% 증가한 것이며 4월 초 이후로는 무려 3,500%나 급증한 수치인데 일일 거래액도 40만 건 이상으로 급증하는 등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8월 공식 출범한 시바리움은 확장성 제고, 거래비용 절감, 속도 향상 등을 통해 시바이누 개발을 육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몇 번의 milestone을 통해 폭발적으로 성장했으며 크립토 포테이토가 이달 초에 보고한 바와 같이 네트워크의 총 블록 수는 400만 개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지갑 주소는 180만 개 선에 근접해 있는 반면 현재 총 거래수는 약 4억 1,500만 개입니다. 다음 소식은 시바이누 팀의 공식 마케팅 전문가인 루시는 소셜미디어 X를 통해 시바 커뮤니티 전체에 중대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이 경고는 열심히 번 자금을 투자할 프로젝트를 선택하는 올바른 방법에 대한 것이며 마케팅 책임자는 시바리움을 기반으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공유했습니다. 시바이누 커뮤니티에 특정되는 프로젝트에 투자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성명을 발표했고 루시는 아마도 레이어 2 블록체인 시바리움을 기반으로 구축된 것을 의미하며 모든 프로젝트가 허술하기 때문에 중단되는 것은 아니라고 믿지만 일부는 잘못된 경영 전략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충분히 성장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그녀의 또 다른 소셜미디어에서 시바리움의 새로운 프로젝트가 좋은 시작을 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 목록을 공유했으며 루시는 트위터를 통해 프로젝트의 로드맵을 제시하고 어떠한 목표가 달성될 것으로 예상되며 어떻게 달성할지에 대한 명확한 개요를 보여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권장사항은 텔레그램 및 디스코드와 같은 모든 주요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커뮤니티에 참여하는 것인데요. 루시는 커뮤니티를 존중하고 소셜미디어와 기타 다양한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통해 적극적으로 정보를 얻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여기까지 시바이누 코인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고 시바이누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전반적인 시장 심리가 조정 영역에 있는 가운데 시바 또한 고점 대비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지지를 받는 모습으로 일봉 기준 꾸준히 횡보를 하며 지지를 받는다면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현재 쐐기형 패턴으로 돌파 시 저항 구간까지 큰 폭으로 상승할 것이라고 보입니다. 또 중동 전쟁 여파로 암호화폐 시장 전반으로 충격이 이어진 탓에 성급한 결정보다는 차분한 접근과 신중한 투자 전략을 갖는 것이 바람직하며 향후 반감기 효과와 랠리가 따라온다면 올해 상승 여력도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에 관심 있으신 홀더분들께서는 지금의 흐름을 잘 체크해 보면서 대응하시길 바라며 올바른 투자의 방향성을 설정하셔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제 번호랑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종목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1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진단부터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